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원종몰게인도 보여드리고 어, 뒤에 조금 다른 아이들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근데 오늘이 날씨가 상당히 흐리네요. 그래갖고 다육이가 이쁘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물때 좀 제거하고. 원종몰게인 이제 수량 아홉 개 남았어요. 나머지 없어요. 어, 저번에 완판하고서 <clears throat> 더 물건 달라 그러셔가지고 드렸는데, 어, 추가로 물량이 좀 남았더라고요. 이제 이거 하면은 당분간은 원종몰게인 아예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꽤나 소개시켜 드렸는데 칠 점 오 센티미터, 어, 금 나올지는 모르겠죠. 자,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자랑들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어, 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래도 예쁘게 생겼어요. 자, 원종몰게인금 자체가 원래 예쁘게 생겨가지고 그냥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금 나왔으면 좋겠고, 금 나왔으면 좋겠고, 우리 구독자님들 저한테 자랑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어, 그냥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금 상관없이 그냥 키우고 싶-, 키워보고 싶어요. 어, 그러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가격대는 십만 원으로 조금 있지만 원종몰게인이 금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어마어마한 가-, 가격을 자랑하니까 어느 정도만 들어와도, 어, 상당히 가격대가 많이 나가요. 음, 그러니까 원종몰게인도, 음, 하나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오백육십오 번 십만 원이에요. 제가 물 뿌린 이유가 <clears throat> 이게 이쪽에 조금씩 이렇게 물때가 조금씩 있어요. 그거 좀 덜 보이라고, 음, 덜 보이라고가 아니라 그게 물때가 물때고 그냥 이렇게 뭐 입장에 상처난 게 아니라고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뿌렸는데, 음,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하나같이 다 예쁜 아이들만 골랐으니까 조금 특이하게 생긴 아이도 있고 그런데 하나같이 예쁜 아이 골랐으니까, 음, 한번 해보셔요. 오백육십오 번 원종몰게인 금무지 요런 아이예요. 오백오십육 번 원종몰게인 금무지예요. 어, 요 아이도 십만 원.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어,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아, 이게 알게 모르게 <laughs> 아니 잘 모르겠지만 가끔씩 이게 금이 들은 것 같이 생긴 아이도 있고 뭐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어, 요것도 입장에 여기가 뭐 아닐, 아닐 수도 있지만 이렇게 막 이렇게 하얗게 들어오는 거 보면 막 복륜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 들어와 줬으면 하는 것도 있고, 뭐 다른 번호 보면 또 얘는 또 여-, 여기만 이렇게 조금 하얗고 좀 신기한, 어, 조금, 음, 금이 괜히 있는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laughs> 어, 괜히 내 거는 있는 것 같은 느낌, 이런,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음, 생긴 아이들이 좀 있어요. 어, 잘 고르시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원종몰게인금 근무지 올렸다면 정말 잘 나가는 아이니까 이게 마지막 수량이에요. 어, 이제는 농장에도 많이 없습니다. 저희가, 어, 따로 키울 거 조금 B급인 아이들 빼고는, 어, 좋은 아이들은 다 갖고 온 거라서 오늘까지만 딱 고르시는 게 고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앞으로는 조금 부족할 것 같아요. 어, 저희도 뭐 이렇게 번식하는 과정에서 조금 이제 상품으로 조금 냅, 냅두고 빼놓은 아이들이 있는데 그런 아이들을 보여드리는 거라서 <clears throat> 수량이 한정적이에요. 그래갖고, 어, 십만 원짜리 원종몰게인금 근무지 예쁜 아이들은 이제, 어, 요번 파트가 거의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백오십육 번 원종몰게인금 근무지 잘 보고 원하시는 거 구매하세요. <laughs> 잘 보고, 어, 내 느낌, 그 느낌, 음, 그 느낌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저도 여기다가 자, 기운을 불어넣고 보내겠습니다. 금 꼭 나와줬으면 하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문자 받고 싶다고. 저도 금 나왔다고, 금이 이렇게 들었어요 이렇게 문자 받고 싶어요. 아, 이게 자꾸 이렇게 하얗게 하얗게 이렇게 느낌 있는 게 괜히 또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도 드니까, 어, 뭐 나온다는 게 아니, 아닙니다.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되게 웃긴 말이지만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어, 나오면 대박이고 안 나와도, 어, 안 나와도 꽝은 아니고 그냥 예쁘잖아요. 음, 몰게인금 근무지, 원종 몰게인금 근무지가 입장이 이렇게, 어, 원체 이쁜 아이니까 자, 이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떤 입장 보니까 요 뒤에가 이렇게 좀 얘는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색깔이 조금 다르게 나더라고요. 자, 요렇게 요런 아이 오백오십육 번 몰개, 원종 몰게인금 근무지 십만 원. 다음은 오백오십칠 번 요 아이도 어, 이거 물때예요. 자, 살짝 스프레이 한 번만 하고 뽁뽁이를 갖고 와야 되는데 저쪽에서 또 깜빡하고 안 갖고 왔어요.
덜렁덜렁 돼요. 저도 이거는 칠 점 팔 센티미터 조금 안 돼요. 자, 입장 자체가 약간 널찍널찍하게 생긴 아이고, 음, 그냥 이대로 키우셔도 예쁠 것 같고, 어, 잎꽂이 해보셔도 되고, 이렇게 막 여러모로 이렇게 방법대로 키워보셔도 되고, 어, 음, 커팅도 가능할 것 같고, 더 키우면은 이 잎장들이 밀어내 갖고, 음, 지금 봄이잖아요. 잘 커갖고 이렇게 밀어내고 속립장들이 위로 쫙 올라오면은 커팅도 한번 해보시고, 잎꽂이도 한번 해보시고, 어, 그냥도 키워보시고, 어, 원하시는 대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죠. 자, 얘네들은 흙이랑 분이랑 영양제 다 나가는 거 아시죠? 자, 분이 조금, 어, 꽉 차가지고 이거는 분 꼭 나가야겠어요. 자, 오백육십칠 번 원종몰게인 근무지예요. 자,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음, 쫙 보여드릴 테니까 자세히, 자세히 보시고, 이쪽에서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자, 자세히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매하시는 거죠. 어, 대부분 원종몰게인 근무지 고르실 때는 그냥 아무거나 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왜냐면, 어, 원체 다 예쁜 아이들 골랐고, 음, 그냥 금이, 금이 아니고, 어, 그냥 원종몰게인 근무지 자체도 예쁘다고 생각하셔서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어, 꽤나 계셔요. 그러니까, 음, 잘 고르시고, 아니면 그냥 저한테 믿고 <laughs> 좀 부담이 되긴 하지만 저도, 왜냐면 금이 안 나오면 저도, 어, 조금 그렇긴 한데, 금 나왔으면 하니까 그런 마음이 크니까, 음, 조금 아쉬운 마음도 들 때가 있어요. 요거는 요쪽에 살짝 상처 있는데 아랫입장이라 그렇게 신경 쓰이진 않네요. 자, 요런 아이 팔 점 오 센티미터 사이즈가 엄청 크네요. 요쪽에 오므라져 있는데 이거 분 옮기면 더 크게 나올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이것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입장 잘 보시고, 사이즈는 이 아이가 있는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큰 아이. 자, 아랫입장이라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자, 요렇게 예쁜 아이 몰게인 근무지 오늘 올려드리는 거 원종 몰게인 근무지는 다 예쁘게 생겼어요. 어, 그리고 간혹 가다가 어, 아직 초보자분이셔서 그러신지 원종 몰게인 근무지랑 몰게인 근무지랑 다르시, 다른 게 뭐냐고 그러시는데, 일단 모양 자체도 조금 달라요. 음, 원종 몰게인 입장이랑 몰게인 입장이랑 어, 이게 육안상으로 보면은 조금 달라요. 자, 이게 원종 몰게, 아니, 몰게인 근무지고 이게 원종 몰게인 근무지인데 색감도 다르고 약간 모양도 다르죠. 원종 몰게인 근무지는 사실 몰게인 근무지보다는 덜 통통해요. 음, 그리고 환엽기도 좀 덜하고, 어, 근데 얼추 비슷한 수형을 갖고 있고, 원종 몰게인 근무지는 색감이 약간 이런, 어, 이런 색이고, 자, 얘는 이런 색입니다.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더 푸릇푸릇한 색은 원종 몰게인 근무지?
그런 느낌이에요. 자, 이렇게. 어, 그리고 금이 나온다 그래도, 어, 조금 달라요. 자, 원종몰게인금은, 금은 복륜의 입장 뒷면 보면 이렇게 약간 혹, 막 이렇게 줄 금이 이렇게 좀 나 있고, 어, 몰개인은 복륜으로, 그리고 입장이 상당히 통통하고, 어, 금이 복륜으로 좀 강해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게 원종몰게인 금무지, 아, 원종몰게인인데, 원종몰게인 금. <clears throat> 어, 확실히 이게 원종몰게인 금인데, 여기 보면은 복륜으로도 들어오고 약간 세엽이죠. 약간 세엽에, 어, 입장 보면은 약간 줄금이 이렇게 있어요. 살살살살살. 이게 원종몰게인 금이고요. 다른 거더라고요. 자, 이게 몰게인 금입니다. 자, 몰게인 금은 입장이 더 통통하고 약간 이 아이보다 더 환엽 같은 아이들도 있는데 <clears throat> 약간 금이 이렇게 복륜으로만 이렇게 들어있고 색깔 자체가 조금 달라요. 이렇게 생긴 게 몰게인 금. 근데 원, 어, 원종 몰게인 금은 요렇게 안에 이렇게 약간, 어, 줄금이 이렇게 살살살살 나 있어요. 자, 그리고 더 세엽이에요. 저도 이제 보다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자, 이런 차이점을 갖고 있습니다. 자, 금무지도 입성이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입성이 약간 얘는 몰게인 금무지보다는 약간, 어, 입성이 통통하지 않고 조금 더 세엽에 뭔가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빠진 느낌이고, 몰게인 금, 금무지는 상당히 통통하고, 음, 더 이렇게 녹색 자체도 달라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어요. 오백육십팔 번 원종 몰게인 금무지, 이거 십만 원이에요. 오백육십구 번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백육십구 번. 이 아이는 색감 자체가 조금 달라요. 자, 색감이, 어, 옆에 있는 아이랑 보면은, 어, 좀 다르죠. 입장 끝에가 좀 달라요. 자, 사이즈는 조금 작은데 안에가 좀 푸릇푸릇하게, 아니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안쪽에서도 조금 색감이 다르게 나오고 그래갖고 <clears throat> 이 아이는 좀 다른 아이들이랑 좀 다르게 생겼어요. 자, 요런 아이. 이것도 자, 스프레이를 하면은 저 물때가 조금 벗겨지는데 요렇게 보여드리면, 아유 왜 괜히 금 나올 것 같지? 우리 쪽에서 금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우리 구독자님들 전부 다 금 받으셔가지고, 어, 몰개인 대박 한번 나시라고, 원종 몰개인 대박 한번 나셨으면 좋겠어요. 자, 괜히 있는 것 같죠? 요런 아이 오백육십구 번 원종 몰게인 금무지예요. 십만 원짜리. 어, 오백칠십 번도 보여드릴게요. 오백칠십 번. 이번 수량 아홉 개, 아홉 개 있는데 이 아홉 개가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더 이상 없어요.
자, 더 드리고 싶어도 없습니다. 그때, 어, 추가로 좀 달라 그러셨는데 제가 매장에 없는 줄 알고 많이 못 드렸어요. 자, 근데 있더라고요. <laughs> 어, 근데 마지막 수량, 마지막 수량이라는 거. 오백칠십 번. <coughs> 아유, 기침이. 원종몰게인금 근무지 십만 원. 자, 요런 아이예요. 사이즈가 팔 점, 어, 팔 센티미터는 넘어가는데 팔 점 오는 조금 안 되네요. 요렇게 예쁘게, 음, 입장도 예쁘게 생겼고, 금이 나왔으면 하고, 음, 기도를 해드리고 기운을 불어 넣어가지고 드릴게요. 음, 제가, 어, 이제 요즘 들어 조금씩 문자로도 소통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많이는 못하고, 음, 조금 깊게 대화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제가 얘기를 하는데, 그 와중에, 어, 되게 최근에 뭔가 말씀이 따뜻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정말 감사했는데, 어, 문자로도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이 말씀 좋게 해주시면 저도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음, 저도 하나하나 다 답변 드리고 싶은데, 어, 이게 문자가 제한이 있다 보니까 문자가 오백 회인가 이렇게 제한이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어, 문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는 대화를 못 해드리는데, 자, 말씀해 주시는 거 다 감사하게 느끼고 있고, 음, 최근엔 정말 따뜻한 일이 있어가지고, 어, 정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항상 감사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자, 제가 그래도 아직까지, 어, 젊고 그리고 조금 아팠어가지고 이렇게 많이들 걱정해 주시고 격려도 해주시고 좋은 말씀 해주시니까, 어, 금방 낫는 것 같아요. 괜히, 어, 하루하루 저도 몸 회복해지는 게 조금씩 느껴지더라고요. 자, 이게 다육이를 해서인가, 어, 정말 감사한 말씀 많이 해주시고 걱정해 주시니까 저도 회복하려고 되게 노력 많이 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다육이 키우면서 저도 <clears throat> 정말 힐링되고 있습니다. 자, 아프신 분들이나 뭐 건강에 조금 안 좋아지셨던 분들 다 다육이 보시면서 힘내시고, 그리고 소통도 하시면서, 음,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어, 나이가 얼마 안 되지만 건강이 최고라는 걸 요즘 느끼더라고요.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저도 항상 몸 건강하게 하려고, 음, 노력 중입니다. 원래 뭐 술, 담배는 하지는 않았지만, 어, 가끔씩 하는 술도 아예 하지 않았어요. 아프고 나서는 한 번도 입에 댄 적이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음, 내 몸은 내가 관리하는 거니까 몸 건강 관리 잘 하시면서, 음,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원종몰게인금 근무지 음, 요렇게 예쁜 아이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 <clears throat> 뭐 저는 뭐 굳이 어, 구매하라고 막 권하진 않는데 그냥 영상 보고도 힐링 되잖아요. 예쁜 아이들 보면서 힐링 되고, 음, 저, 저 아이가 조금 욕심나시면 그때 한번 구매해 보시는 거고, 어, 그냥 영상으로, 어, 대리만족이라고 하죠. 음, 어, 뭐 여기 영상만이 아니라 뭐 은지네 아니면 타 다육집 보면서, 음, 내가 정말 갖고 싶었던 아이들, 어, 한번 구경해 보시고 정말 여유가 되셔가지고 한번 구매해도 되겠다 하시면 그때 한 번씩 해보시면서, 어, 다육생활 하면서 힐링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음, 다육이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식물도 한번 키워보려고요. 경험상으로 <clears throat> 한번 키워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오백칠십 번 원종몰게인금 근무지, 이런 다육이 보면서 힐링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백칠십일 번 원종몰게인금 근무지, 이 아이는 색감이 진짜 특이해요. 자, 오백칠십일 번 원종몰게인금 근무지 십만 원. 이 아이는 어, 요거 잠깐만 스프레이를 하고, 자, 요거는 보면은 여기에 무슨 금 들은 것 같잖아요. 약간 보면은 금 들은 것 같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요게 근데 금이 아니고 요 잎장이 약간 볼록합니다. 볼록해갖고 금처럼 보이는 건데 이거를 금이라고는 하진 않아요. 자, 근데 색감 자체가 완전 달라요. 완전. 얘는 음, 아까 오백육십구 번이랑은 다르게 완전히 다릅니다. 자, 육안으로 보기에도 완전히 달라서, 어, 요런 아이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 사이즈는 좀 작은 것 같아요. 그리고 세엽이에요. 제일 세엽이에요. 근데 좀 특이해 갖고 갖고 왔어요. 어, 사이즈 길이로서는 팔 센티미터, 어, 작지 않네요. 자, 요런 아이, 음, 색감 자체가 좀 다르죠. 오백칠십일 번 원종, 원종몰게인금 근무지 십만 원이에요. 상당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요런 아이도 오백칠십일 번. 다음 오백칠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오백칠십이 번 이거 마지막입니다. 자, 원, 어, 원종몰게인 올려드리는 거 오늘이 거의, 음, 물건이 이제 더 생기기 전까지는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당분간 없을 것으로 보는데 이게 정말 마지막. <laughs> 오백칠십이 번 원종몰게인금 근무지, 이 아이도 상당히 예쁘죠. 자, 금도 이렇게 잘 들었고, 아, 금이래. 어, 녹도 이렇게 잘 들었고, 음, 모양도 예쁘게 생겼고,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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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보면은 촤, 자세히 보시고 분이랑 흙 드리니까 한번 봄에 무럭무럭 자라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백칠십이 번.
예쁘죠? 자, 오백칠십이 번 원종몰게인 근무지. 어, 원종몰게인 근무지는 오늘 여기가 전부입니다. 자, 전부이고, 어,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자, 상당히 인기 많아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고르시다 보면 좀 늦을 수도 있어요. 이거 원종몰게인 올릴 때마다 거의 저는 완판 되더라고요. 어, 완판 되니까 가격대가 있어도, 어, 이게 금이 아니더라도 인기가 많은 이유가, 어, 약간 다육이에서 지금 금다육에서는, 어, 약간의 상징적인 느낌이 들더라고요. 원종, 어, 그러니까 몰게인이라는 이름 자체가 들어가면 상당히 상징적으로 좀 변하니까, 어, 그리고 워낙에 예쁘게 생겼으니까 그냥 이렇게, 어, 금이 아니더라도 그냥 구매하셔가지고 예쁘게 키우시는 것 같아요. 자, 하나씩은 다 갖고 계시긴 하더라고요. 어, 마리아금, 엘코온금도 있으시지만, 어, 이렇게 원종몰게인 근무지도 하나씩은 다 갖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없으신 분들 연락 주시고. 아이고, 괜히 여기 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이, 제발 금 나와라 뚝딱 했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오백칠십삼 번 에보니금. 이거 전에 한번 올려드렸는데, 어. 자, 사이즈 좋고 에보니금 좀 특이하게 생겨서 갖고 왔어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좀 넘어가요. 자, 요런 아이, 여기 상처는 조금 있긴 한데 워낙에 예쁘게 생기고 좀 특이하게 생겨가지고 약간 화살표 같이 생겼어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금이 삼 반으로 상당히 잘 나더라고요. 자, 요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거 커팅도 해보시고 이대로 키우셔도 되는데 커팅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 이렇게 상당히 예쁘니까 커팅 한번 해보시고, 어, 번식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요런 아이는 저희 매장에도 많지는 않습니다. 적, 수량이 적지만 제가 한번 올려드려요. 그리고 가장 수영 좋은 애로 골라왔어요. 안녕하세요. 어, 예. 음. 자, 오백칠십삼 번 에보니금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다음 오백칠십사 번 스타보스금. 스타보스금인데 이 아이도 입장 넓고 예쁘게 생겼어요. 자, 요런 아이. 요거, 아이고, 요거 빼야겠다. 여기 입장 이게 상처 있는지 몰랐네요. 이거 빼겠습니다. 자, 빼겠습니다. 이거는 오백칠십사 번은 빼고 이런 거는 판매하면 안 돼요. 자, 저는 안 좋은 아이는 팔 수가 없습니다. 자, 에보니금 이거 칠만 원이에요. 전에 팔만 원에 올렸는데 마지막 하나 남아가지고 자, 칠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어, 커팅하기 딱 좋으니까 커팅하셔가지고 받아내시면 될 것 같아요. 자구 뽀글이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뽀글이 꽤 나더라고요. 어, 제가 매장 돌면서 저희 매장에 조금 있더라고요. 보니까, 어, 이렇게 커팅을 많이 해 놓으셨어요. 음, 근데 크기가 많이 크지, 크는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뽀글이가 살살살살 나고, 어, 금도 잘 나니까, 어, 요 아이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전에 팔만 원에 올려드렸는데 마지막 하나 칠만 원, 칠만 원에 올리겠습니다. 에보니금입니다. 에보니금. 자, 약간 레오파드금, 레오파드 실버금이랑 비슷하게 생긴 아이. 자, 레오파드 실버금이랑 비슷하게 생긴 아이니까 이것도 없으신 분들 하나 키워보시라고 올려드려요. 오백칠십오 번 마지막 오백칠십육 번. 이 아이는 전에 찜이 두 번이나 되셨는데, 어, 약간 뭐 사정상 구매를 안 하셨나봐요. 그래서 제가 조금 아쉬워서 다시 올려드려요. 그리고 가격도 조금 저렴하게 올렸어요. 오백칠십육 번 마리아금 삼 두예요. 이거 십이만 원인데, 자, 금 자체가 조금 달라요. 자, 원래 마리아금이랑은 색감이 좀 달라요. 음, 약간 백기가 더 돌고, 어, 상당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는 저번에는 좀 작았는데 많이 컸네요. 자, 이쪽에 어, 아이고, 이거 이쁘게 생겼다. 칠 점 오 센티미터. 자, 여기는 칠 점 오 센티미터고 이쪽에도 한 사 센티미터 나올 것 같아요. 사 센티미터. 음, 사 센티미터 나오네요. 제가 눈으로 약간 이, 눈이 센치를 좀 가끔 보면은 어, 잘 재는 것 같기도 하고 눈대중이 괜찮더라고요. 이쪽에 조금 상처가 있어갖고 제가 가격을 좀 더 내렸어요. 자, 십이만 원이에요. 이거 사이즈 좋고 삼 두예요. 삼 두. 삼 두짜리. 그리고 일 두 여기도 얼굴이 망가지지 않았어요. 상당히 예쁘게 생겼으니까 이런 삼 두짜리 마리아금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백칠십육 번. 어, 상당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요렇게 예쁘죠? 이렇게 예쁘죠? 어, 금도 잘 들었고요. 예쁘게 생긴 아이. 어, 이쪽에 얼굴도 상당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쪽에도 금 잘 들었고 예쁘죠? 오백칠십육 번 마리아금 삼 두. 자, 여보, 이, 오늘은 이제 원종몰게인금무지랑 마리아금이랑 조금 다른 아이들 보여드렸는데, 어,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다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자, 즐거운 다육생활 하면서 앞으로도 같이 즐겨봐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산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